샬롬, 사랑하는 가포가족 여러분, 하루 평안하셨는지요? 이렇게 날마다 평안의 인사를 건네는 것이 참 감사하다는 마음입니다. 얼굴을 직접 뵙지는 못하지만 말씀 안에서 함께 교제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이제 매일 묵상을 시작한 지도 만 1년이 다 되어갑니다. 짧은 묵상이지만 하루에 한 끼 간편한 식사를 하듯이 우리 영의 양식을 채워가는 것이 참으로 유익하다 생각이 됩니다. 좋은 습관은 좋은 결실을 만들어내듯이 우리 모두가 그렇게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복 있는 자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예배하신 귀한 것 허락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함께 말씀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29절에서 36절, 제목은 나의 영적 시력은 입니다. 본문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증거를 표적으로 보여달라고 요구하지만 그들은 요나의 표적 외에는 어떤 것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메시아를 깨닫지 못하고 표적을 구하는 세대를 등불의 비유를 통해 책망하십니다. 이제 말씀을 듣도록 합니다.
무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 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말씀 묵상하기. 유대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적과 선포하시는 말씀들을 이미 많이 보고 듣고도 계속해서 그분이 메시아이신 증거를 보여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표적 대신 요나와 솔로몬 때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요나가 이방 나라인 니느웨의 심판을 외쳤을 때 그곳 사람들은 금식하며 회개했고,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소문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 먼 나라에서 찾아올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당시 유대 사람들은 요나와 솔로몬과는 비교할 수 없이 크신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도 깨닫지 못할 정도로 무감각했습니다. 이들처럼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가 볼 수 있게 말씀하시는데도 영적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오늘 나의 모습이 되지 않도록 복음에 주님께 마음을 활짝 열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 적용하기. 성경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하나의 신화나 역사책으로 읽히지만 또 어떤 사람에게는 살아있는 생명책입니다. 영적인 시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혹시 나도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처럼 눈에 보이는 증거가 있어야만 예수님을 믿으려 하지는 않나요? 내가 구해야 할 것은 확실한 증거가 아니라 보이지 않아도 믿는 믿음의 눈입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첫 번째, 나의 일상 속에 말씀 속에 이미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보지 못한 채 확실한 음성이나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기만을 구하진 않았나요? 두 번째, 지금 나의 영적인 시력은 어떠한가요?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진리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나에게도 있나요? 이제 묵상 질문에 대해 생각하면서 더 깊이 말씀을 새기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 사람들은 끊임없이 표적을 구하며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씀만 하옵소서라는 백부장의 믿음처럼 말씀 위에 든든히 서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 안에서 주님을 보는 눈이 밝아지게 하시고 그 밝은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밤 하늘의 능력과 소망으로 충만케 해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리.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